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들. 오늘 저 사실 신혼여행 왔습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신나게 혼자 떠나는 여행, 네, 신혼여행 바로 이곳입니다. 와! 동심에 빠진 듯한 그런 곳인데 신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가 어릴 때 레고 조립을 되게 많이 했잖아요. 우리가 기껏 만들어 봐야 이 정도 그 동물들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를 다 일일이 레고로 만든 거야. 엄청나. 어른들이 좋아하기도 하지만 아이들이 더 좋아하는 그런 장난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색깔부터가 되게 알록달록한데 너무 좋아. 나는 알록달록 너무 좋아하거든요. 저런 거 집에 갖다 놓고 싶고 막 이런 거.
민경님 놀이기구 혼자 타본 적 있으세요?
혼자 놀이기구 타러 놀러 가진 않지 않니? 놀이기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무서워서. 와, 이제 할로윈 있어서 그런가? 근데 놀이동산 같은 데 오면은 뭔가 액세서리 막 하고 그러지 않니?
어.
아, 이게 새로 나와서 엄청 사고 싶었단 말이야. 이게 뭐야?
민경님을 위한 놀이기구.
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방법 알아?
자, 됐습니다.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와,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자, 안전을 위해서 장갑 착용 부탁드립니다.
너무 무서운데?
자, 지금이라도 무서워요, 내리고 싶어요 하시면은 머리 위로 크게 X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안 계신 것 같군요. Let's go! Monkey climb 몇 번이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치? 나 안 탈래. 아프대. 손가락 아프대. 우리 저거 타자! 아, 난 진짜 이런 거 난 놀이기구 안 타는데. 이거 벨트 안 되는 거 아니야? 벨트 안 돼.
자, 어른들 성장성
진짜로.
저기 꼭대기까지 갔다 오실 자신 있으세요?
나는 꼭대기에 못 올라가. 고소공포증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올리면
너 때릴 거야.
3, 2, 1.
너 열심히 해라, 너. 클라이밍 하니까. 아, 무서워서 안 되겠어! 못하겠어! 못하겠어! 아, 놔야 되는 거야? 아, 무서워, 나는! 야, 올라가! 하지 마! 난 진짜 이런 거 무서워해. 올라가는 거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어. 내려오는 게 문제야, 내려오는 게. 아, 짐 빠져. 우와.
혹시 지금이라도 하차하시는 손님 계신다면 머리 위로 크고 정확하게 X 표시해주세요.
출발!
파티!
렛츠 파티!
아까 거랑 이거 중에 뭐가 더 재밌어요?
이거! 장갑이다, 장갑! 저런 장갑!
레고 장갑 어디서 사요?
아, 그래요? 레고 장갑! 와! 와!
입니다.
아니, 근데 놀이동산 오면은 이렇게 놀이기구 타는 것도 있지만 솔직히 뭐 이렇게 뭐 먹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입에 아무것도 안 넣어주고 계속 하체 운동시키고 상체 운동시키고.
저희 오늘 맛있는 버거를 먹으러 가시죠.
와! 추러스랑 초코 썬데이 있어. 이것도 먹자. 안녕하세요.
드릴게요.
네, 브릭버거 세트요.
네, 저희 비프가 있고 치킨이 있는데 어떤 걸로 도와드릴까요?
비프요.
비프로요.
네.
네.
그리고 앞에 보니까 추러스랑 초코 썬데이 있던데, 네, 그것도 같이
네. 아, 네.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실까요?
먹어보고요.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결제해주세요.
25,400원입니다.
오늘 진짜 식사 그거 장갑 끼고 드실.
아, 묻잖아, 그러면.
근데 한 번만 드셔주시면 안 돼요?
알았어! 알았다!
놀이동산 오셔서 어때요?
좋아. 오기 전에 뭘, 아, 뭐 그런 데를 가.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오면은 나도 모르게 그냥 내가 어려지는 것 같고 뭔가 모르게 그 에너지를 받는 것 같아. 와, 대박 사건. 우와. 와, 추러스 시키기 잘했어. 내 칼을 받아라. 이야. 먹기 위해서 제 손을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데? 소스가 그거야. A1 소스 같은 거 있지. 스테이크 소스.
수제버거 같은 맛인가요?
프랜차이즈 햄버거 맛은 아니고 수제버거 맛이 더 가까운 것 같아. 빵에 패티에 치즈에 베이컨에 계란에 양파, 피클, 토마토, 양상추까지 되게 푸짐하게 들어있어.
놀이기구 몇 개 더 타실 수 있나요?
끝! 즐거웠잖아.
네, 그럼 첫 번째 용사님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너부터 가면 어떡해? 너 나 찍어야 되는데? <laughs> 야, 나 찍으려고 탄 거 아니었어?
네, 두 번째 용사님도 바로 용사.
와! 으리야! 으리야! 안녕! 으리야! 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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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되게 창피한 일이다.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와, 그러면 끝이야, 우리?
저희가 아직 사실 반도 안 둘러봤는데.
아, 우리 지금 돈 게 반도 안 된 거야? 생각보다 되게 넓구나. 아직도 더 많은 곳들이 있는데 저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뭐 여기 말고 또 다른 데 뭐가 있지 뭐가 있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오셔서 <laughs> 확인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난 너무 즐거웠다. 아, 즐거웠다.
네, 다녀오시면 되고요. 저희 이렇게 있습니다.
자, 보물찾기. 객실 벽에 마법사 몇 명입니까? 하나. 방패는 몇 개인가요? 바닥에 방패? 침대 밑에 있는 거 아니겠지? 하나, 둘, 저기 셋, 넷, 다섯. 황금 열쇠는 바닥에 몇 개인가요? 황금 열쇠 하나. 쓰지 않은 몇 개입니까? 벽지에 쓰지 않은 거. 3. 오! 걸렸어. 요런 재미가 있네. 아이들과 함께 왔을 때도 자, 골라봐! 이렇게 놓으면 애들 막 뛰어다니면서 와, 뭐가 있지 뭐가 있지 볼 것 같은. 아, 어머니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다 좋다. 다 레고로 되어 있으니까 뭔가 다른 세상에 있는 것 같아. 자, 여기는 호텔에 있는 패밀리 레스토랑입니다. 음식을 한번 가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쇼 새우, 새우볶음밥, 소불고기. 우리가 또 왔으니까 닭갈비 먹어줘야 되겠지?
야채는 바로 건너뛰시는.
뭐가? 뭐 보여? 어묵 하나 클리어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데 난 조금 더 퍼졌으면 좋겠어.
뷔페 종류나 아니면 구성은 어땠나요?
약간 이렇게 보면 아시겠지만 아이들이 좋아할 법한 메뉴들이 많은 것 같아. 간이랑 이런 것들도 아이들이 같이 있어서 그런지 막 자극적이거나 너무 세거나 하진 않은 것 같아. 자, 피자입니다. 맛을 뭔가를 표현하기에는 기본하는 정도의 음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밥을 비벼볼까?
열무나 이런 거에 힘을 주고 싶으면 멸치를 안 넣는 게 좋은 것 같아. 멸치를 넣으니까 약간 그런 맛이 나요. 우리 추억의 도시락 흔들어서 먹는 거 있지? 약간 그 맛이 조금 더 강하게 나는 것 같아. 이렇게 한 입 먹고, 모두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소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음식들이 그냥 되게 우리가 일상에 먹는 딱 그냥 집밥 같은 느낌이야. 요즘은 야간 개장을 하기 때문에 이 시간쯤 되면은 불꽃놀이를 한대요. 그래서 야경과 함께 예쁜 불꽃놀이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절대로 뛰지 마시고 천천히 걸어서 이동 부탁드리며 저희 MC의 안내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낮에는 뭔가 알록달록함에 귀여움이 있었다면 밤에는 뭔가 이 조명과 요 화려함으로 낮과 밤을 다 와야 되겠네. 그럼 우리 저기 가는 거야?
네.
가지 말까? 어떡해. 무서우면 어떡해? 괜찮아. 이거는 이렇게 있는 건 괜찮아. 괜찮을 거야.
흔들거리긴 하는데.
이 정도 가지고, 우와.
지금 이곳은 레고랜드 전망대의 가장 높은 곳으로 지상으로 3m, 10층의 높이에서 호반의 도시 춘천 정도의 아름다운 경관과 코리아 특별한 경험을 해보세요.
오. 여기 봐봐봐. 오. 와, 멋있다. 아, 멋있다. 춘천 레고랜드 불꽃놀이를 보러 가네. 럭키 비키.
5, 4, 3, 2, 1.
와! 와! 나한테 떨어지는 것 같아. 끝났어? 우와! 제 생애 가장 1순위 불꽃놀이인 것 같아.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불꽃놀이를 하는 걸 처음 봤어요. 첫 신혼여행을 오늘 했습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오늘 처음으로 경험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마지막 불꽃놀이까지 너무나 완벽했던 저의 첫 신혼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신혼여행은 과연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신혼여행을 가장 많이 가는 뭐 하와이, 괌, 뭐 그쪽 완전 실망. 네, 제가 오늘 신혼여행을 한번 즐겨봤는데 여러분들도 신혼여행 한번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신나게 혼자 떠나는 여행, 신혼여행!